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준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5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첫 리뷰 영상인데 리뷰하기에 앞서서 먼저 리뷰 선언문을 제가 낭독하고 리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선서. 나 빅준은 앞으로 유튜브 리뷰를 하는 데 있어서 첫째, 안 좋은 걸 좋다고 말하지 않겠다. 차라리 말을 말겠다. 둘째, 어느 특정 브랜드에 편향된 리뷰를 절대 하지 않겠다. 셋째, 최대한 직관적이고 이해가 쉬운 리뷰를 하겠다. 넷째, 아직은 초보 리뷰어지만 우티쇼트 정도의 리뷰 퀄리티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마지막, 제품에 대한 리뷰는 사실 어느 정도 주관적일 수 있지만 최대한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며 한 점 부끄럼 없도록 리뷰 영상을 만들겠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보 전달이 제일 첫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리뷰 영상을 만들 테니까요. 앞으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제품은 바로 짠! 바로 시모다 가방입니다. 제품명은 어반 익스플로어 30 사이즈 제품입니다. 6월 18일 화요일 날 발매가 되었어요. 제가 3월에 약 한 달 넘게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요. 제가 직접 써보면서 느꼈던 부분이 있고 좋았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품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모다 제품은 벤로코리아에서 판매를 하게 되는 제품인데 제가 뭐 따로 벤로코리아로부터 요청을 받거나 이런 영상이 절대 아닙니다. 이 제품이 좋기 때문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냥 개봉. 이거 시모다 어반 백팩 제품은 20리터, 25리터, 30리터 이렇게 제품이 있고요. 저는 빅준이니까 이제 제일 큰 사이즈 30리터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 제품은 베이지색 계열과 블랙색 계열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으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착용을 한 모습입니다. 이거 끈 조절은 더 할 수 있고요. 어반 백팩이 우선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바로 도심에서 메고 다녀도 전혀 부담되지 않는 그 슬림한 디자인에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서 회사 출퇴근하면서 메고 다니기에도 좋고 이 안에 카메라 하나 컴팩트하게 넣고 다니기도 너무 좋다. 두 번째, 이 어깨끈 부분이 상당히 편해졌습니다. 메쉬 소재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쿠션감이 있습니다. 장시간 매도 무리가 가지 않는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픽디자인의 이거 숄더 부분에 이렇게 걸 수 있는, 이 제품이 원래 이게 두꺼우면 설치가 불가능한데 이거를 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해서 만들어 준 게 참 좋습니다. 카메라를 이렇게 결착시키면 이렇게 고정이 되죠. 그리고 필요할 때는 빼서 찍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주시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온전히 잘 쓸 수 있도록 배려해서 만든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내부 수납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판에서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파티션 내부는 기존 시모다 백팩은 되게 얇게 나왔었죠. 근데 이 어반 백팩은 이렇게 쿠션감이 충분하게 만들어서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위쪽에 충분한 수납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만큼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노트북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고요. 여기에 아니면 노트북을 이 등판에 이 부분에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앞쪽에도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이드 쪽에 카메라를 빼고 넣고 할 수 있는 이 히든 포켓이 있고요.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어서 텀블러라든지 음료수 그리고 삼각대를 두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밴딩 처리로 돼 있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료수라든지 삼각대를 넣을 수가 있고요. 이쪽은 열면 이제 포켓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장비를 가방에 한번 넣어 볼 텐데요. 얼마나 많은 장비를 넣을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캐논의 RF 100-500 렌즈 이쪽에 길게 넣습니다. RF 1020 이거를 이쪽에 RF 2870은 상당히 큽니다. 바디와 결합한 상태로 50mm 단렌즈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F 1535 렌즈까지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렌즈가 5개, 바디 하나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여유 공간인데 이 부분을 파티션으로 만드시면 바디 하나를 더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생기기 때문에 이 공간도 활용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닫으시면 툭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수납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구성하는 광각 렌즈, 표준 줌 렌즈, 그리고 망원 렌즈 이렇게 세 개의 구성으로 조합을 한번 해보았고요. 그리고 이제 미니 삼각대까지 넣어 보았습니다. 30리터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다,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윗 공간 되게 크다고 말씀드렸죠. 뭐 여기다가 아까 그런 미니 삼각대를 넣으셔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보조 배터리 같은 거를 넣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넣고요. 이 앞쪽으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쏙 들어간다. 이쪽에도 16인치 노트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빼고 어깨 라인이 이 쿠션감 때문에 되게 편하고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 잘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삼각대까지 하나 더 넣어 보겠습니다. 요번에 벤로 코리아에서 나온 사이언버드 나폴레옹 제품인데 이게 1kg가 되지가 않습니다. 0.99kg 카본 삼각대이기 때문에 이거를 옆에 넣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편하다. 네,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삼각대를 한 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그 삼각대도 충분히 어색하지 않게 다닐 수가 있다. 여러분, 이 안쪽에 이 파티션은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른 사이즈로 변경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비 오는 날 그걸 펴서 가방에 씌우시면 이제 레인 커버까지 이 밑에 같이 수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사실 시모다 익스플로어 V2 35 사이즈에 쓰던 DSLR 그 스몰 사이즈 파티션인데 이것도 저는 좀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꾸민 다음에 여기다가 드론을 넣거나 하시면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 망원 렌즈만 이렇게 놓게 된다면 쪽 사용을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겠죠. 파티션 구성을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아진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인 리뷰를 지금 해 보았고요. 이렇게 지금 <laughs> 첫 리뷰 영상을 엄청 더운 날씨에 이 야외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땀이 엄청 나고 있습니다. 네, 이 땀 흘려서 만든 첫 리뷰 영상, 네, 초보적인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민망하기도 합니다. 잘 봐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